고급스러운 겨울 남성을 위한 가죽 장갑. 라비에모던 남자 가죽 장갑 스마트폰 터치 블랙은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손꼽힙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장갑을 착용하고 따뜻함과 편안함을 경험했다고 전합니다. 부드러운 기모 안감 덕분에 손이 차가워지지 않으며 방한 기능도 뛰어나 찬바람을 완벽하게 차단합니다. 또한 스마트폰 터치가 가능해 실용성도 강조됩니다. 디자인이 세련되어 어디에나 잘 어울리며 착용감 또한 우수해 장시간 사용해도 불편함이 없다고 합니다. 고급스러운 가죽, 퀄리티와 깔끔한 마감 처리는 제품의 가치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겨울철 야외 활동이나 배달 업무를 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OZERO 오제로 가죽 장갑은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많은 사용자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부드러운 양가죽 소재 덕분에 착용감이 뛰어나며 안감에 캐시미어가 더해져 따뜻함을 극대화합니다. 특히 스마트 터치 기능이 있어 장갑을 낀 채로도 손쉽게 스마트폰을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 디자인은 세련되고 깔끔하여 비즈니스 캐주얼에도 잘 어울리며 사이즈 조절이 가능해 개인의 손목에 맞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포장 덕분에 선물용으로도 안성맞춤이며 전반적으로 기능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 겨울철 따뜻함과 편리함을 원하신다면 이 장갑을 추천드립니다. 아놀드파마 남성 불박 패턴 양가죽 터치 장갑 에이피엠 이천백사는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디자인과 착용감에서 높은 점수를 받고 있습니다. 블랙 색상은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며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다만 스마트폰 터치 기능에 대한 아쉬움이 있는 고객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선물용으로도 매우 적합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정사이즈로 착용하기 좋고 소재 역시 기대 이상의 퀄리티를 자랑합니다. 겨울철 따뜻하게 손을 보호하면서도 멋을 잃지 않게 해주는 훌륭한 선택입니다.